할머니도 되게 뚝심 있으셨네.
응,
자기 아집으로 엄청 이제 잘 사셨네.
네, 네. 꼼짝 못했어요.
많이, 어, 보통 할머니가 아니시네.
네, 맞아요.
엄하시고.
음,
어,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할머니께서 지금 많이 좀 안 나고 서 계세요. 이 할머니도. 어?
강해요.
예, 강하고 직성 있고.
엄마가 꼼, 엄마가 꼼짝 못했어요.
지금 선생님도 마찬가지야. 어? 같아. 직성이 같단 말이야. 어, 엄마가, 엄마도 어떤 능력 없어.
음.
주장은 다 아빠가 갖고 계시네.
네, 맞아요.
어? 주장은 다 아빠야.
어, 맞아요.
아니, 왜 이렇게 그 성격에 왜 이렇게 내세우지를 못하고 사셔?
그러니까 답답해. 마음으로 거기서 그런 거야.
어? 한 푼 두 푼 타서 드시는 거야, 지금요?
네.
아, 그러니까는 어, 엄마의 할머니가 아, 막 화가 나셨어요. 우리 귀한 딸인데. 아,
내가 마, 그러니까 마음이 그냥 조금 아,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불안하기도 하고 이렇게 마음이 편한 마음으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<laughs> 그런 상태에서 답답하고 그래서 어떻게 그냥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고민 고민 속에서 그냥
살까 말까도 많이 망설였구만.
아, 엄, 맞아.
응?
엄청 많이.
어, 집도 나왔었네.
네, 맞아요.
집을 왜 나왔었어? 안 살려고? 어휴. 집 좀 나왔대. 지금 할머니가 그러셔. 집도 나왔다가 들어갔다 짐, 짐보따리 싸고 나왔대 진짜로.
네, 맞아요. 여러 번 썼어요.
음. 내년, 내년 가을 정도나 가야지 엄마가 조금 풀려.
아,
어, 그때까지 아직 힘들어.
음, 음, 음.
내년 가을 가야 돼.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막, 막 반찬값도 탔어?
주권이 없었어요.
진짜 없어요 엄마.
네.
주권이 하나도 안 주고 사네 진짜.
몇 년간 그러신 거예요?
일도, 일도 못하게 막,
몇 년 동안은 그러고 사신 거야?
어, 처음에는 저기 내가 좀 하다가 자기 신랑이 경제권을 딱 갖더라고요. 그래.
중간에 엄마가 하, 처음에 하다가
네, 그 마음에 안 들었는지 딱 갔더니 그냥 그런 게 내가 그렇게 내 나름대로 자유롭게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뭐 얽매 그러니까는 이렇게 항상 불안 초조 속에서
아.
그러니까는 그 내 자유롭게 활, 활기를 펴지 못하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 살고 있었어요.
지금
지금까지.
내가 누군 줄 아니? 집안에 비싼 할머니야 이놈아. 불쌍해서
음,
사는 게 네가 불쌍하고 안쓰러워서
음,
지나간 길에 내가 너 일로 끌고 왔다 이놈아.
음,
응? 어떻게 그렇게 살았니? 그 성격 맞춰가면서.
맞아요.
귀한 자손인데, 어, 니도 귀하게 자랐어.
맞아요.
어? 사는 게 사는 거냐? 네가 교회를 나가고 뭐 한다 하지만은 그래도 교회, 교회는 하지 마라. 교회 나가지 마. 응? 응. 나가지 말고 빌어. 빌어야 돼. 우리 집안은 빌어야 돼. 빌고 살아야 돼. 어? 그러면은 괜찮아.
그, 그 남, 남편하고 이렇게, 이렇게 성격도 좀 안 맞고 여러 가지로 성격도 안 맞고 이렇게 내가 사는 것 같지가 않아요.
남편하고 성격. 응.
그냥 뭐 자기 위주로 무조건 다 하니까 나는 나라는 존재감이 없으니까 아우 그냥 이혼할까 그런 생각도 들고 진짜 집, 집도 여러 번 나와가지고 한 보름씩 있다 들어가고 막 그랬는데 아 그런 그래서 답답해서 왔, 와봤어요.
응.
여러 가지.
그래서 왔어요.
네, 네.
아유. 일단은
보통 좀 강, 남자가 강해가지고 조금 독, 독종에 독종.
보통 강한 게 아니야. 어. 냉정해 되게.
짠, 짠돌이.
밖에서는 잘해.
아,
짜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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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에휴. 막 욕 나오려고 그러네 지금 본인 할머니가. 응? 그러니까 어쨌건 이것도 이렇게 인연줄이 되었으니까 똑같으면 여러 번 하면 뭐 하겠어. 안 그러고? 어. 그러니.
다 잘 보셨어요?
네, 너무
어디서, 어느 부분에서?
아, 그,
경제권?
예, 그런 것도 좀 주권이 없다는 것도 맞췄고 또 내가 지금 힘들게 살고 있다는 거, 집을 집을 나간 적도 있다고 하는 것도 맞췄고.
음, 그건 아무도 모르는 사실이었잖아요.
아, 제가 정말 사는 게 하루하루 사는 게 마음이 안 편하고 그렇게 불안 속에서 내, 내 의미감, 사는 의미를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지고 여러 가지로 그 상대방, 뭐, 상대방하고 나하고 성격이나 성향이나 모든 게 다 안 맞다 보니까 아, 제가 정말 집을 여러 차례 나가고 내가 어, 안 살려고까지 진짜 했는데 막 잘하겠다고 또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는
아, 갔다 오시면 남편분께서 잘하겠다고?
예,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뭐 너무 나하고 성격도 틀리고 성향도 틀리고.
어.